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 시간에 좀 자야 되는데 잡생각이 다 떠나지가 않아가지고 잠이 안 와요. 자야 되는, 자기가 싫어. 근데 자야 돼. 그리고 막 내가 내일 일을 마무리하면 실패하면 어떡하지? 이런 잡생각도 들어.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도 쳐야 되는데 그것도 하다가 막 불안해가지고 덜덜 떨고 누가 나 좀 구해줬으면 좋겠고 그래가지고 뭐 카톡에 귀신 본다는 분 방에 들어가서 지금 신기 있다는 거잖아요. 그분한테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 그분이 맞춰줬으면 좋겠고 아마 이런 분들 많을 것 같아요.